어, 시작된 일입니다. 어떤 수학 문제냐 하면은 삼 더하기 이, 이게 실랑이의 시작이었습니다. 한 아이가 삼 더하기 이, 이것은 정답이 오라고 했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 아이가 왜 정답이 오냐고, 나는 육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옆에 듣고 있는 아이가 왜 육이냐고 삼이다라고 합니다. 정답이 오밖에 없는 아이를 향해서 나머지 아이들이 야유를 보낸 것입니다. 어, 왜 정답이 오 하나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삼도 정답이 될 수도 있고 육도 정답이 될 수 있지 않느냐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은 사람들이 진리는 하나밖에 없다라는 말을 들으면 왜 진리는 하나밖에 없느냐라고 흥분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구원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은 그 듣는 사람이 예수님이 구원의 이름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왜 예수님이 구원의 이름입니까? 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삼 더하기 이의 정답이 오, 정답이 하나인 것처럼 예수님만이 구원의 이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솔로몬 행각에서 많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전에 있던 제사장들과 성전을 맡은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서 솔로몬 행각으로 왔습니다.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이 볼 때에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허락되지 않는 불법 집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성전에 모아놓고 연설을 하는 것, 엄연히 성전에서 일하는 당국자들의 권한을 침해하는 행동입니다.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은 성전에서 예배 의식을 하고 성전을 지키는 당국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이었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 당국자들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어, 그들은 예수님에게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걸려서 지었는데 어떻게 너가 삼 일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느냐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들은 삼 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는 이 말씀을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성전 당국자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성전 안에는 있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이신 예수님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에서 얻는 그 기득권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이신 예수님을 바로 볼 수 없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성전 당국자들과 함께 솔로몬의 행각에 나타난 한 무리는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이 성전이 장사할 수 있는 매매 장소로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 성전 장사를 통해서 막대한 이윤을 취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모습을 보시고 짐승들을 내쫓으시고 돈을 바꾸는 환전상을 이렇게 뒤엎은 적이 있습니다. 이 장면은 성전을 통해서 기득권을 누리는 사두개인들에게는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지 않으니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를 찾을 수 없으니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한 번은 예수님과 부활 논쟁을 벌였지만 예수님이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 그 말씀을 듣고 놀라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부활의 말씀에 대해서 듣고 놀랐을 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시는 부활의 말씀도 믿지는 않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백성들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본 성전 당국자들과 사두개인들은 몹시 격노하였고 매우 불안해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두개인들이 부인했던 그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부활을 본 사람이 부활을 가르치는 것만큼 확실한 증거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았던 사람들이 부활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부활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백성들에게는 가장 큰 소망의 메시지지만 성전 당국자들과 사두개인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절망으로 다가왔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더 이상 부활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둔 것은 부활의 교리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기득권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군인들로부터 무덤에 있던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라는 보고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을 들은 백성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믿을 것을 막기 위해서 군인들에게 돈을 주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는 가짜뉴스를 퍼뜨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하반신 마비 장애인을 고친 것을 통해서 지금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있으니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위기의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공권력을 동원해서 사도들을 잡아 옥에 가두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들에게 사도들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사도들이 전하고 있는 부활이 진리이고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알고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면 정말로 평안합니다. 근데 복음은 알고 있는데, 복음은 들었는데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면 이것만큼 불편한 것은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그래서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알고는 있는데 정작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 굉장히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말씀이 마음에 와닿아도 아멘으로 반응할 수 없는 것만큼 불편한 신앙생활이 없어요. 마음껏 찬양을 드리고 싶고 기도를 하고 싶은데 사람들의 시선이 복음의 능력을 막아버려서 내 안에 자유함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만큼 답답한 신앙생활이 없는 거예요. 기득권 때문에 복음 앞에 바르게 반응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내가 그래도 직분자니까, 그래도 내가 교회를 다닌 지 오래되었고 나의 신앙의 경험이 이렇게 많은데 하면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뜨겁게 찬양하지 못하고 기도로 반응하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직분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진리로 드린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신앙의 연수와 경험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은혜로 드리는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공권력으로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지만 사도들이 전한 복음은 가둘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백성들에게 부활의 메시지, 복음을 전하는 입을 막기 위해서 옥에 넣었지만 복음의 역사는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믿은 성도의 수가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복음의 능력을 이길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과 복음을 전한 사도들을 옥에 가두는 사람입니다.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에 호의적으로 반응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사도 시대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세요라고 전도지를 줄 때 나타나는 반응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전도지를 받는 사람과 전도지를 거부하는 사람이에요. 복음을 받는 사람과 복음을 받지 않는 사람이에요. 물론 사도시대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옥에 가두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려고 할 때 일어나는 몇 가지 일들은 있기 마련이지요. 거절당하는 것입니다. 전도지를 주는데 전도지를 거절합니다. 그래서 전도지에 사탕을 붙여서 전도지를 줍니다. 근데 사탕을 붙인 전도지도 거절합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전도지에 사탕을 붙이고 이제는 허리를 숙여서 전도지를 주지만 전도지에 사탕을 붙이고 허리를 굽히면서 주는 전도지도 거절합니다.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은 어떤 것을 주더라도 거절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전도하러 나갈 때는 어떤 생각을 가지냐 하면은 거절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배척당하는 거예요. 배척당하는 것은 거절당하는 것보다 복음에 대해서 더 부정적인 반응입니다. 거절보다 배척당할 때 마음으로 다가오는 아픔과 상처는 더 클 수 있습니다. 브이아이피와 만나기로 만남 약속을 했습니다. 기도하고 기대하고 준비해서 만남 장소에 갔는데 브이아이피가 보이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 도대체 어떻게 됐는지 전화를 합니다. 궁금해서 전화를 하지만 겨우 통화는 연결되었는데 돌아오는 반응은 앞으로 절대 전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나중에 또 전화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번호까지 바꿔놓은 거예요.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사랑으로 섬겼지만 돌아오는 것은 아픔이고 상처뿐입니다. 사람들이 거절하면 거절할수록, 배척하면 배척할수록 복음은 도리어 능력을 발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싸움이 치열하면 치열할수록 이제 그 영혼이 주께로 돌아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잡아 옥에 가두어도 그들 안에 있었던 복음의 영향력까지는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거절하고 배척하더라도 여러분이 믿고 있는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십시오. 세상은 여러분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복음의 영향력이 여러분을 통해 머지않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된 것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그 당시 나라의 원로원이자 최고법원으로서 극형을 제외한 모든 재판을 다루는 곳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긴 옷을 입고 높은 단상 위에 반원형으로 둥그렇게 앉아 있습니다. 감옥에서 하룻밤을 보낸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서 끌려 나와서 이 마루 바닥 위에 서 있습니다. 법정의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공회원들 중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너희같이 무지하고 멸시받는 자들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하반신 마비 장애를 일으켰느냐? 법정의 분위기도 지금 굉장히 무거운데 이 질문도 굉장히 고압적입니다. 공회원들은 사도들이 어떤 마술이나 악령의 힘을 사용해서 하반신 마비 장애인을 고쳤다라는 저희를 갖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들이 공회원들로부터 신문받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예수님이 신문받으신 장면이에요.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붙잡힌 후 대제사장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그 다음 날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문받았습니다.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을 신문했던 자들과 똑같은 자들로부터 똑같은 신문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스승의 그 제자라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고난받으시고 신문받으신 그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그대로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붙잡혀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실 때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뒤를 따라갔습니다. 대제사장에서 집에서 여종이 묻는 말에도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처럼 공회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용감합니다. 왜 그럴까요? 베드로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있는 두려움을 없애시고 그 안에 용기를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베드로를 온전히 지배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순간이에요.
베드로는 공회원들에게 지금 무엇을 말할까 염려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내주하 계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뷰 해보신 적 있습니까? 면접관들이 지금 이렇게 둘러앉아 있어요. 자기 혼자 앉아 있습니다. 면접관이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은 이 면접관이 던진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하고 질문을 대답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지금 베드로의 모습은 뭐냐면 질문을 받아서 대답한 정도가 아니라 면접관이 던진 질문을 다시 바꾸어서 그들에게 던지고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너희가 알고자 하느냐. 여종 앞에서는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던 그 베드로가 어떻게 공회 앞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무지했던 어부 베드로가 어떻게 질문을 바꾸어서 공회원들에게 할 수 있을까요? 베드로의 학력과 지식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베드로 안에 계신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문의 주도권이 지금 공회원들이 신문하려고 베드로 요한을 불렀는데 신문의 주도권이 오히려 베드로가 지금 쥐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들에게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그들은 어떤 마술의 힘이나 악령의 힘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니냐라고 따지듯이 물었지만 베드로는 선천성 하반신 마비 장애인을 낫게 한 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이후 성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제 그 기득권을 방해할 세력은 더 이상 없다라고 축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부활이 없다 하고 하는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당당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이나 공회원들은 베드로의 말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베드로 옆에는 하반신 마비에서 완전히 고침받은 사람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명확한 증거가 지금 그들 앞에 있습니다. 명확한 증거 앞에서 사실을 부인할 사람은 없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도 그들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체포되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도망쳤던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하게 증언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이 베드로를 담대하고 확신 있는 사도로 변화시켰습니다. 베드로의 대답에는 위대한 복음 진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모든 문제의 정답입니다. 하반신 마비 장애인이 걷게 된 것은 베드로의 경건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시험을 쳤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시험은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험집을, 시험지를 받아가지고 시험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정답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정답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 시간은 지금 점점 가고 있고 좀처럼 답은 보이지 않습니다. 막 머리도 아프고 식은땀이 나고 입술은 타들어갑니다. 그런데 깨어나 보니 꿈이었습니다. 시험 다 쳤거든요. 우리 사월에 다음 주 되면 음, 건강도사님 이제 목사고시 이월에 쳐가 목사 한수 봤는데 목사고시도 다 쳐가 목사도 됐고 다 공부할 때 시험 다 쳤는데 공부하는 학생에게 가장 황당한 순간이 뭐냐면 시험지는 받았는데 정답을 찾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를 만나지만 정답을 찾지 못해서 난처할 때가 참 많아요. 문제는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정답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정답을 찾을 지혜도 없고 정답을 찾을 능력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의 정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기 전 일주일을 막 가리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고 사명이고 뜻입니다. 예수님은 기도 없이 십자가를 지시지 않으셨어요. 기도를 통해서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과 사명을 발견하고 그 뜻에 순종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십자가로 나아가 십자가를 붙들 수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달리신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덮으시고 인생의 답이 보이지 않는 답을 보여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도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문제는 있는데 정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고난주간 새벽 기도에 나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우리 모든 인생의 문제의 정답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문제가 많은 인생을 지나 정답을 찾아가는 시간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아무것도 해보지 않고 낙심하는 인생이 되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 소망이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십시오. 건축자들은 머릿돌을 찾습니다. 머릿돌은 어, 건물의 다른 돌들을 곱고 평평하게 만드는 지주 역할을 합니다. 머릿돌은 서로 맞닿은 두 벽을 견고하게 연결합니다. 그래서 머릿돌은 건축할 때 있어 건축자에게는 꼭 긴요한 돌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머릿돌이신 예수님을 멸시하고 죽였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의 기준에서 보면 예수님은 머릿돌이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 종교자들이 찾고 있었던 머릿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머릿돌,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는 구원자가 아닙니다. 정치적인 왕이었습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한 죄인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키는 정치적인 메시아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열렬히 환호했습니다. 예수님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왕의 보좌에 앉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셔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의 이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것은 누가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베드로가 산헤드린 공회원들에게 한 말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유대인들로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오직 이름, 예수 이름을 믿지 아니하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의조는 너무나 확실합니다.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한테 부탁하거나 권면한 것도 아니에요. 오직 구원의 이름은 예수님이라고 선포하고 전한 것입니다. 천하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은 오직 예수님 이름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현대는 종교다원주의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에게 베드로처럼 한번 이야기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오직 구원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한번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럼 돌아오는 반응이 어떻습니까? 어떻게 예수님만 구원의 이름이냐고. 너무 배타적이고 너무 편협하네. 너무 기독교는 좁아, 독선적이야, 아집이 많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난합니다. 기독교가 다른 건 다 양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른 건 다 양보해도 한 가지 양보할 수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원의 이름은 예수님입니다. 오직 구원의 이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거예요. 믿지 않는 집안에 결혼하신 분 계십니까? 그래서 시댁 부모님이 믿지 않아요. 자기만 믿는 며느리예요. 시부모님이 요구하는 것 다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 타협하지 않는 것, 한 가지 양보할 수 없는 것 무엇인 줄 아십니까? 아버님, 어머님, 예수님 믿지 아니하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아버님, 어머님, 예수님 믿으셔야지 구원 얻을 수 있어요. 아버님, 어머님, 예수님 믿지 아니하면 지옥 가요. 저랑 예수님 믿고 천국 가요. 다른 거 다 양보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이거 한 가지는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베드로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 고백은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잘 아시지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구원의 길, 구원의 진리, 구원의 생명이 누구냐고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이름이 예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주위에 그 구원의 이름이 예수님이심을 믿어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그들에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베드로는 구원의 이름이 예수님이심을 전한 대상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기로 결의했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구원의 이름 예수님에 대해서 듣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복음에 대해서 거부하는 사람, 거절하고 배척하는 그들에게도 들려야 할 이름은 구원의 이름 예수님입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의 이름 예수님을 마땅히 들어야 합니다. 구원의 이름 예수님이심을 믿으며 그 이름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